여기 켄치 마크는 했는데
구원 뭔데? 구원 뭐냐고 대체?
내꺼 내꺼 내꺼.
구원 뭐예요? 의미가 뭐예요 얘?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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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다음 판 루시안 보여달라고요? 이번 판도 아마 루시안 했었을 거예요. 살았으면. 밴드에선 안 거예요.
살면 해야지.
요즘 루시안이 그냥 제일 원딜로 하기 제일 무난하고 좋아요.
빈결 카르마 서폿을 하실 거면 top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루시안 하면 싫어하던데 나 맨날 루시안만 한다고. 근데 루시안이 살았는데 안 할 이유가 없어. 제일 무난한 게 상대가 이렐리아 이런 거 나와도 미스포춘이면은 죽거든요. 근데 루시안이면 안 죽을 만도 해요.
엘렙부터 싸울 거면은 그냥 내가 E 찍고 싸워도 되긴 해.
일 레벨 근데 수호자는 아직 못 빼긴 했거든. 탈진이라 못 따, 못 따긴 할 거야. 근데 이거 딜교 좀 망할 수도 있어.
음흠. 리치 바루스가 조금 더 기니까.
잡아. 그렇지. 어? 수호자 안 터졌네?
와, 이걸 수호자 안 주고 그냥 맞네?
개이득인데? 수호자 안 터졌네? 그럼 너 이것도 먹어라. <laughs> 너 이것도 먹어라 그냥.
미포 등골인다. 이거 리신이 상대 정글만 찾아주면은 게임 편하게 가겠다.
사실 bottom 모임이 주도권을 꽉, 꽉 잡고 있긴 해.
와, 이걸 앞대시를 박는다고?
죽여줘. 죽여버려! 좋아, 너. 빡쳐. 죽여버려!
돌았구나 그냥 너네가.
아니 이걸 앞대시 박네. 나, 나 베인인 줄 알았다. 난 그래.
아니 레오나가 초반에 Q쿨이 얼마나 짧은데.
아니 근데 형 진짜 야발려나. <laughs> 여기? 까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먹었어. 한 대만 쳐줘! 아, 못 먹었어.
까비?
이거 어차피 여기서. 아, 아쉬워. 아, 못 먹었어.
까비.
<laughs> 아, 이거 못 먹네. 아, 이런.
아, 개 아파.
빠질 수가 없어. 스턴 맞으면 이 초라. 힐 빠졌다. 나이스.
아, 따긴 했는데.
라인 초비.
라인 이득이라 근데 우리가 뭐 큰 손해본 건 아니긴 한데. 미스포춘이 좀. 와! 갱플랭?
와, 간 보는 거 봐, 서로.
아! 와, 야, 그거 느낌 존나 있긴 했는데, 야, 야, 그거 못 잡았구나. 아쉽다, 야. 그 느낌은 존나 있었어, 근데.
부패 때문에 산 거 같은데?
어, 약간 부패 때문에 산 것 같아. 아, 저 느낌은 진짜 오지긴 했는데.
아이, 버그게임.
탐켄치가 약간 안 보이긴 하는데.
나 육 레벨 궁 진짜 개 짧아서.
아예 올라가진 않았어. 올라가진 않았네?
어, 저 몸으로 들이미는 거 봐.
저 미친 캐릭 아니야, 저거? 바루스한테 저렇게 몸으로 밀 수 있는 캐릭이 있다고? 베인 후져 보이는데 사실이냐고요? 네, 맞아요. 사실이에요.
정답입니다.
베인은 그냥 사실 원래 좋았던 적이 많이 없어요. 그냥 엠탱이었지.
어, 탑솔킬. 그나마 향로 메타 정도?
음. 아, 그냥 밀게.
음흠.
시야 한번 잡아야겠다.
삼거리 핑은 없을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나이스. 내가 못 먹었으니까. 나이스. 어, 얘네 열로 와줬네, 근데?
타이밍은 기가 막히지.
너무 고마운 거 아니야?
너무 안일했다 얘네.
진짜 안일, 안일맨들이었다, 이거. <coughs> 돈 뜯을만 하 <coughs> 같은데?
개꿀맛.
<coughs> 스펠이 다 있긴 해.
두 칸 먹고 그냥 용 백업 가던지 아니면 더 먹어도 되고.
어, 근데 우리 이거 우리 안 가도 될 것 같으면 그냥 먹은 것 같은데? 하나 더 뜯자, 그냥. 돈 뜯으면 될 것 같은데? 하나 뜯을만 하다. <clears throat> 근데 미드가 솔로 킬이 나면 사.
아, 그 사고는 안 날 듯?
하나 더 뜯긴 했거든?
어, 좀 더 때려도 될 듯. 맞아야겠다. 리신이 같이 부시에 와 있었으면은 그냥 미포 달려들어서 잡는 거였는데.
여기 하나? 이블린 보였다.
이거 나는 못 때려. 오우씨.
조금만 뺐어.
얍. 아, 진짜 개 좋다.
미스포션 할만한데? 근데 바루스 너무 좋은데 이거?
챔프 되게 좋은데.
아니 이블린 각이긴 한데.
아, 보였어, 방금. 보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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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였어. 여기서 은신하는 거 보였어.
그래.
아, 이거 궁각, 궁각 있으니까 그냥 뒤에 있어야겠다. 현우님 어서오세요.
존버. 존버.
올 때까지 있자, 그냥. 그냥 어차피 핑와 있으니까 여기.
나와. 나올 때까지 안 나가.
나올 때까지 안 나가. 나는 큐파밍해. 나나 이즈리얼처럼 한 게임. 우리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닌 거 알지? 우리 이, 우리 이, <laughs> 우리 이블린 많이 봐 그동안.
야, 지금 한 턴 여기에 쓰면은 어차피 상체 이득 보고 있어서.
어. 아, 이 새끼 안 갔어. 내가 보기에 이 새끼 안 보이잖아. 이 새끼 씨발 빼박이라고 이거.
음.
나 이블린 하는 사람 너무 잘 알잖아.
어, 위에 보였다. 위에 보였어, 보였어.
어? 이러면 이러면 좀 싸가지가 없어 얘네가. 아, 밀긴 했어. 되나 이거? 갈만한가?
여기 켄치 마크는 했는데
구원 뭔데? 구원 뭐냐고 대체?
내꺼. 내꺼, 내꺼.
구원 뭐예요? 뭡니까 뭐예요 얘?
이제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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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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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와, 구원이라니 세상에.
절대 질 수가 없지.
뭐 구원이 나왔어?
음.
나, 나 솔직히 약간 아 점멸 쓰고 약간 뺄각 봐야 된다 약간 이 생각하고 있긴 했거든.
음.
와, 구원이 있네. 세상이 세상이네 진짜 이거. 뭐야 이거 핑와 뭐야?
뭐야 이거.
아, 이거 가야 된다.
야, 나 봐줘야 될 것 같은데?
까비? 음, 어? 이거 빠졌다. 아닌가? 이거 잠깐만. 할만한가?
괜찮아 보이는데? 구도가 오히려? 오른쪽? 이번엔 마크 한번? Good. 터졌다. 내가 밟을게. 아, 졸려. 개꿀.
근데 얘네가 이길 수가 없는 싸움이었다. 그냥 마지막 약간 던지기 같은 느낌?
버그디오니. 말이 심하네.
<laughs> 말범심이네. 바로 그냥. 아니 근데 쟤네 미드가 또 발리기도 해서 근데 내 입장에서 저렇게 말해, 말해도 할 만은 없긴 해. 쟤네도. <clears throat> 나 요즘 게임 메타 완벽 적응했어. 맞지?
음.
나 요즘 게임에서 원딜이 뭘 해줘야 되는지 나 너무 잘 알고 있어.
꼴, 미끼지, 미끼. 원딜은 미끼다.
원딜 내가 보기엔 광대야.
근데 옛날부터 팡마는 맞긴 했어.
<laughs> 내가 보기엔 원딜은 광대가 맞아. 이거 약간
기가 막히네. 아, 음파 까비.
네, 들어가기가 좀, 어, 들어가기가 좀 무섭긴 해. 궁이 없어서.
아, 음파 아깝다. 맞췄으면 이, 이거 진짜 각이었는데.
근데 약간 될만도 했다.
음.
어, 라인 클리어 스무스한 거 봐.
쩔어버려.
아, 아까워. 아, 이블린.
들어가고.
왜 그러시는 거예요? 난 패기가 있어. 난 일로 지나가.
아, 거기 너무 팩이 있었다 근데.
<laughs> 나 못 잡아, 지금.
<laughs> 아, 근데 쟤네 잡을 애가 없긴 해.
아, 못 잡아, 지금. 잡으려고 나 노리는 순간 한타 대패야.
아니, 레오나 상대로 탐켄치 뽑아줬으면 됐지 뭐 더 어떻게 해달라고. <laughs> 저 정도면 존나 상타치 서폿이야. 너 유미 같은 거 안 한 게 어딘 줄 알아? 너 아직 밑에 친구들 안 만나봤구나.
개꿀이지. 일 뺐네.
여기는 서포터 장난이 없어. 그냥 유미를 박아버린다니까. 장난이 없는 친구들이라고?
아, 이거 안 맞았네. 구원의 늪으로 오십시오. <laughs> 야! 개꿀맛?
<laughs> 이래, 이렐리아 뭘, 뭐 이렇게 잘 죽어?
너무 달아.
톡하니까 터지는데 이렐리아?
템이 없어.
그러니까 난 톡하니까 터졌어. 근데 얘네 서렌 안 한다 또.
아, 개달아.
어, 이걸 무빙 안 치네? 아, 확실히 요즘에 바다치유가 좋아. 아!
판사님, 저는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어, 발, 어, 잠깐만!
판사님, 저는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laughs> 아, 마지막에 그 퍼포먼스 느낌 알지?
개꿀.
<laughs>
망론이신가?